아, 나 똥 마려.
지금 싸면 돼요. 아, 이미 싸고 있네.
어, 몸에 소름 돋기 시작했어.
나 언더 잠깐 안 봐, 알갈?
철다리 철다리.
나이스.
뭐야, 쓰리깡 있어.
어,
뭐야, 세트 다운이야.
다운이래.
어, 잠깐만.
언더 보는 중, 언더 보는 중.
뭐야, 이상한 게 올라가는데?
어, 얘들아, 일화만 따줘봐. 어, 나 똥 나와. 어우.
어, 오케이, 꺼줄게.
쓰리깡 오케이 가야 돼. 하나, 둘, 셋 하고. 같이, 같이, 같이.
어, 어, 기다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포 안 맞았어.
피털, 피털, 삐 올라와봐.
오케이, 오케이, 바로, 오케이, 바로, 오케이, 바로, 오케이, 바로.
와서 살해. 야시살, 야시살, 야시살.
언더에 오케이, 언더에 오케이.
야시살하고 라커 봐봐. 야, 라커 봐봐.
다른 애야, 다른 애야.
언더 다네야. 어, 어, 어디 근데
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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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어나봐.
이체가 있는데 오케이를 날려.
야, 이거 같이, 이거 같이 잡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라플, 오케이, 라플.
잡아야 돼. 내가 빠질게. 야, 야마했어.
어, 야, 나온대.
여기 타지, 이거?
일 초 먹으면 형이 그거야, 올킬이야.
괜찮아. 나 이렇게 필요 없어.
야, 삐안해, 삐안해.
어, 삐? 삐?
삐안해, 야시설, 야시설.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뭐다 뭐다 못
가는 모션이야. 가운데 껴있었어.
올킬이야.
어이구, 됐다.
어.